최근 코로나19 이제 4단계 방역으로 인해서 우리가 모이지 못하는 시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실은 이러한 일들은 단연 교회만이 아니라 종교단체들, 나아가서 개인적인 모임들까지 말입니다. 6시 이후에 2명 이상이 모일 수 없다라고 하죠. 저는 주중에는 서산에 있어가지고 충남에 있으니까 잘 체감이 좀 안 가긴 하는데 6시 이후에 2명이 모일 수 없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남이 제한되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즉, 또 신앙생활뿐만 아니라 직장생활이나 학교생활을 하는 가운데도 불편하다는 겁니다. 그게 현실인 거죠. 우리들이 좀 생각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어떤 생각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냐면, 우리들의 관계가 너무 건물주의적인 공동체가 아니었나. 무슨 말이냐면 특정한 기능을 가진 건물들, 즉 학교나 직장, 교회와 같은 건물들이 아니면 우리가 서로 대화하지 않았고 우리가 개인적인 만남을 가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은 학교 내에서 만나는 사람이 있고 학교 밖에서 만나는 사람이 또 따로 있다는 것이죠. 친구들과 학교 밖에서 만나는 수 있지만 아닌 친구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아닌 친구들은 결국에 건물주의적인 공동체에 불과했다는 것이죠. 특별한 용어는 아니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해시키기 위해서 조금 만드는 용어입니다. 코로나19가 발발을 하고 조금 소홀해진 관계가 있습니까, 여러분들에게? 그렇다면은 그 사람이 여러분들과 건물주의적 관계를 가지고 있었다라고 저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 그 건물에서 벗어나는 순간 그 사람과의 관계는 존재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이 증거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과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다 하더라도 연락을 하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롱디죠. 장거리 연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자친구랑 매일같이 30분 한 번씩, 1시간에 한 번씩 연락을 합니다. 계속해서 카톡을 할 때도 있죠. 계속해서 전화를 할 때도 있고. 이것이 무엇을 얘기하냐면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과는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더라도 계속해서 관계를 주고받는다는 것입니다. 부모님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독립을 해가지고 멀리 살게 되더라도, 멀리 있더라도 부모님께는 지속적으로 연락을 합니다. 왜냐하면 건물주의적 관계가 아니기 때문이죠. 그들과 우리가 사랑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실은 이러한 건물주의적 관계를 가질 수밖에 없는 이유는 우리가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학창시절에는 이제 학교라는 건물에 살 수밖에 없게 되고요. 직장에 가면은 직장이라는 건물에 있을 수밖에 없게 되고, 교회에는 교회라는 건물에 모여서 결국에는 학교라는 공동체를 이루게 되고, 직장이라는 공동체를 만들게 되고, 교회라는 공동체를 이루게 되기 때문에, 공동체를 형성하기 때문에, 결국에 인간이기 때문에 이러한 건물주의적 관계에는 벗어날 수 없고 이것이 있는 것이 너무나도 당연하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 교회는, 지금 학교는 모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은 충분히 이러한 질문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무슨 질문입니까? 학교는 그 기능을 다하고 있습니까? 교회는 그 기능을 다하고 있습니까? 왜냐면요, 이러한 질문이 나온다는 것은 여러분은 충분히 21세기를 건강하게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왜냐면 21세기에 그 기능을 다 하지 못하는 것들, 활용하지 못하는 것들은 점점 줄어들고 사라지기 때문이죠. 여러분들에게 그 모습은 너무나도 자연스러운 모습이고 건강한 의문이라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카페는 장사가 안 돼서 망했어요. 그래서 폐업을 해요. 식당도 장사가 안 돼서 망했어요. 폐업을 해요. 왜냐하면 그 기능을 잃었기 때문인 거죠. 근데 공공기관도 사람이 사용을 하지 않아요. 그렇다면 폐쇄가 돼요. 그렇다면 교회는 지금 교회가 폐쇄해야 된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질문을 가지는 것이 건강한 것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교회는 단순히 건물이 아닙니다. 이렇게 말하면 되게 어려울 거예요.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아니, 전도사님, 지금 교회는 건물이잖아요. 건물로서 존재하는 교회가 건물이 아니다라고 말하면 무슨 의미를 얘기합니까? 라고 말한다면 우리가 이것에 대한 답을 내리기 위해선 초대 교인들의 삶을 조금 살펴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초대 교인들은 그들의 성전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이라는 성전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것은 그리스도교의 성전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가지고 있던 성전이 아니라 유대교인들이 가지고 있던 성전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들은 성전이 없었기 때문에. 하여튼 돌아와서 그들은, 초대 기독교인들은 성전이 없었다는 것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면 모든 종교가 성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시대에는. 유대교는요, 예루살렘 성전이라는 성전을 가지고 있고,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그리스 로마 신화 이런 것들을 보면 뭐 제우스의 신전, 뭐 아레스의 신전, 이런 신전들이 존재한단 말이에요. 북유럽 신화에도 뭐 토르의 신전, 뭐 오딘의 신전, 이런 신전이 존재하는데 초대 기독교인들은, 초대 교회인들은 이런 성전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이들이 이런 성전의 의미를 몰랐던 것이 아닙니다. 성전을 만든 돈이 없었던 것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요한계시록을 쓴 요한 같은 경우를 보면은 장로 요한이라 하여 그 일대에서 아주 영향력이 있는 사람으로 돈이 아주 많았을 겁니다. 또 마가의 다락방 가운데 모인 그 마가에 보면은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큰 집을 가지고 있는 부유한 자였습니다. 초대 교회 가운데 부유한 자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즉 그들이 성전을 만들 돈도 없었던 것이 아니라 성전의 의미도 몰랐던 것이 아니라 성전을 만들 이유가 없었던 겁니다. 성전을 만들지 않았던 겁니다. 못 만들었던 게 아니라 안 만들었던 것입니다. 이해가십니까?
왜 그들이, 초대교회들이 성전을 만들지 않았냐면 고린도서 3장 16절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무슨 말씀입니까? 그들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라는 겁니다. 초대교회 사람들이 성전을 가질 이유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교회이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그들은 성전이 없으니 어디서 모였겠습니까? 사도행전 2장 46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여기 성전이 없었는데 성전에 모였다 그랬죠? 이 본문은 아직 유대교인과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불화가 없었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전을 사용했다는 겁니다. 같이 예루살렘 성전을 사용했다는 건데 이것은 기독교의 성전이 아닌 유대교의 성전이죠. 근데 이러한 성전에 모이는 행동은 관습입니다. 마치 우리가 밥 먹고 양치를 하는 것처럼 성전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것인데 물론 성령 충만한 초대 교인들은 기쁨으로 이 성전에 모여서 예배 드릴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믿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 뒷구절을 보게 되면은 무슨 말씀을 하게 되면 집에서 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또 다른 장소가 등장을 하는 거죠. 집입니다. 집. 그래서 성경 원문을 좀 보게 되면은 이게 조금 애매한 표현으로 작용을 합니다. 되게 애매해요. 아이고, 미안합니다. 이거 맨날 치네. 애매한 표현으로 작용을 하는데 누군가의 집이라는 말로도 해석이 되고요. 이제 타인의 집이라는 말로도 해석이 되고 그들의 집이라는 말로도 해석이 됩니다. 근데 그렇지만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공통적으로 집에 모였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삶의 자리에 모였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곳에서 무슨 행동을 합니까? 본문에 적혀 있습니다. 음식을 먹고 밥을 먹는 겁니다. 또 무엇을 합니까? 떡을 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일상적인 공간인 집에서 일상적인 행위, 식사를 하고 또 그걸 언제 하냐면 맨 처음에 이렇게 했죠. 날마다, 매일같이, 매일 일상적인 시간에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하게 보아야 될 구절이 하나 있는데 떡을 떼며입니다. 떡을 떼며. 영어로는 브레이킹 브레드라고 하죠. 떡을 잘라서 나눠 먹는 겁니다. 뭐가 생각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성찬입니다. 그들이 집에서 성찬을 행했다는 겁니다. 그들이 집에서 성찬을 행하고 하나님을 기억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교회에서 하는 그 행동들을 초대교회 사람들은 집에서 했다는 겁니다. 놀라운 겁니다.
왜입니까? 초대교인들은 자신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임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물어보고 싶습니다. 우리는 성도입니다. 우리는 교회입니까? 아닙니까? 내가 교회입니까? 아닙니까? 초대교인들은 자신이 교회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우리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내가 곧 교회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저는 내가 곧 교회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까? 교회는 단순히 건물로서만 존재하는 것인가요? 아닙니다. 교회는 단순히 건물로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곧 교회입니다. 내가 곧 교회입니다. 우리의 삶이 곧 예배입니다. 내가 곧 예배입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예배자라는 단어를 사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고방식으로 오늘 본문을 조금 바라보도록 합시다. 오늘 본문을 조금 바라보게 되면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무슨 말씀이냐면 너희가 성령의 힘을 구하고 그 성령의 권능과 힘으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 시대에는 땅끝이 있었다고 믿었습니다. 캐리비안의 해적 같은 거 보면은 이제 여러분은 그 시대가 아닌가요? 그래요. 여러분 캐리비안의 해적 보세요. 아주 재밌어요. 캐리비안의 해적 같은 걸 보면은 그런 장면이 나와요. 바다 끝에서 땅 끝에서 싸움을 하는 거예요. 이걸 보고 지구 평평설이라고 하죠. 지구가 평평하다는 것이죠. 여기서 나오는 땅 끝도 스페인이라고 해서 거기가 땅 끝인 줄 알고 있었지만 실제로 땅 끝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에게 이 땅 끝이라는 말씀을 적용을 한다면은 나의 삶의 영역의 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나의 삶의 영역의 끝. 거기서 어떻게 살아라? 내 증인이 되라. 나의 삶의 끝에서, 나의 삶의 영역의 끝에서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라. 그리스도를 선포하라. 그리스도의 다움을 보여라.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라. <laughs> 많이 부담스럽죠? 되게 많이 부담스럽죠? 내가 전도해야 되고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그 과정이 너무 솔직히 말해서 부담스럽죠? 어렵죠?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이 너무나도 힘들고 어렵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이러한 이야기를 할 때마다 미안하고 이러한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부담스럽습니다. 저도 그래요. 솔직히 그런 고민을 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영광 높이기 위한 사람들은 다니엘이나 요셉같이 한두 명이면 되지 않나? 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가끔씩. 이런 얘기도 들어봤습니다. 실제로. 이런 거죠. 지금처럼 무한 경쟁 사회에 그리고 불공정한 사회에서 자라난 이 청년들에게, 청소년들에게 당장의 미래도 보이지 않고 취업도 보이지 않고 이런 청년들에게 그렇게 살아가라고 말하는 것은, 이런 청소년들에게 그렇게 살아가라고 말씀하는 것은 너무나도 부담스러운 얘기가 아닌가 생각하게 됩니다. 아니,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특별하게 특출난 달란트를 주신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언가 막 능력을 주신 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나는 이 교회나 회사 속에서 평범하게 살아가면 안 될까? 라는 고민을 하게 됩니다. 우리들이. 가끔씩 여러분들한테, 저한테도 그러지만 더 나은 삶을 살아라. 더 바람직한 방향으로 나아가라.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대로 살아라 라고 말하는 그 말 자체가 폭력처럼 느껴집니다. 너무나도 하면 안 될 말을 하는 것 같은 거예요. 가끔씩은. 저도 너무 미안해요. 너무 마음이 아프고 나 스스로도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너무나도 부담스럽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너무나도 힘든데, 솔직히 말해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만으로도 너무나도 힘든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특별히 그 가운데서 힘도 없고 능력도 없고 뭣도, 백도 없고 뭣도 없는 청년이며 청소년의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 거기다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더 힘들다는 거예요. 힘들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힘들고 힘들고 힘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도전하고 싶습니다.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함께 나아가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증인이 되기를. 여러분의 삶의 영역 가운데, 우리가 우리의 삶의 영역 가운데 그 끝까지 나아가서 하나님을 선포하기를 저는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도전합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너무나도 많은 순간 교회에 모였습니다. 우리가 의지했건 의지하지 않았건, 내가 자의적이건 타의적이건 지금 이 순간 우리는 흩어져 있습니다.
마치 초대교회인 성도들이 성전에 모인 이후에 그들이 그들의 집으로 돌아가, 각자의 집으로 돌아가 삶의 영역 가운데 성찬을 한 것처럼 우리가 이제는 우리의 영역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성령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너무나도 많은 순간 우리는 모였습니다. 여러분들이 흩어진 것은 자의가 아닙니다. 알고 있습니다. 코로나라고 하는 어쩔 수 없는 환경적으로 우리가 지금 흩어져 있지만 그렇게 저는 도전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저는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힘든 거 안다. 부담스러운 거 안다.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게 폭력인 거 알고 있다. 나 스스로도 너무 힘들다. 나 스스로도 너무 어렵다. 저도 지금 저의 삶 가운데 앞에 있는 문제들이 너무나도 많아요. 솔직하게 말하면 힘들어요. 어려워요. 내 힘으로 그걸 해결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안 돼요. 그냥 나를 더 힘들고 나를 더 추하고 나를 더 비참하게 만들 뿐이에요. 그것들이, 그 문제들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문제들을 신경 쓰지 않고 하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어디까지? 삶의 영역의 끝까지. 마치 초대교인들이 성전에 모인 이후에 그들의 집으로 흩어진 것처럼 흩어지기 위해서 모인 공동체였습니다. 초대교인들은. 우리가 우리의 신앙을 증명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선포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렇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시간을 허락하셨습니다. 코로나19라는 이런 거대한, 거대한 마치 쓰나미와 같은 이 파동으로 이 사회를 바꿔가면서 세상을 완전히 뒤집어 엎어놓고 우리에게 그러한 기회를 주셨다는 겁니다. 요즘에 교회가 말이 많아요. 교회가 말이 상당히 많습니다. 뭐 한국 사회 가운데 꼴통이라는 말도 듣고요. 또 가장 최근에 있었던 문제 중에 하나는 십자가 첨탑이죠. 첨탑 사건입니다. 십자가 첨탑을 없앤다고 해서 교회를 탄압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실은 그 얘기에 대한 얘기가 되게 많지만 요렇게 하면 댓글로 분명 뭐라고 하실 분들이 많지만 이웃의 지지를 얻지 않고는 우리 교회는 돌아갈 수 없는 겁니다. 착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전해야 되는 겁니다. 십자가 첨탑이요? 복음 앞에 그것이 가려진다면 그 정도는 내어줄 수 있습니다. 녹여가지고 용광로에다가 해서 할 수 있지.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그 복음을 가린다면 그건 더 이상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자존심이요? 삶의 힘듦이 어려움이요? 솔직히 나도 힘들어요, 지금. 좀 많은 문제들이 있어요, 내 삶 가운데. 내 삶 가운데 문제들이 힘듦이 어려움이요? 그것이 복음을 전할 수 없다면, 복음 앞에 그것이 가려진다면, 복음이 그것 때문에 전해지지 않는다면 무엇이 중요합니까? 내려놓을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나는 그 문제를 신경 쓰지 않겠습니다. 그 문제를 내가 생각하지 않겠습니다. 그 문제 앞에서 내가 고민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나는 그저 내 삶의 영역 끝에서 하나님의 자녀다움을 증언하겠습니다. 하나님 성령님께서 나와 함께 계심을 증언하겠습니다. 미안합니다. 너무나도 어려운 얘기인 거 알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어렵고 힘든 얘기인 거 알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하면은 누군 저한테 그럽니다. 아니, 전도사님은 세상을 살아본 적도 없으면 사회생활을 안 해봤냐고. 해봤습니다. 정말로 더럽고 추잡할 정도로 해봤습니다. 해봤기 때문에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 문제들 앞을 뛰어넘으십시오. 증인이 되십시오. 하나님의. 선포하십시오. 세상에서. 그것이 사도행전적 교회입니다. 오늘 목사님이 말씀하신 스데반이요? 결국 죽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분들 보고 그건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을 전했습니다. 내 삶의 문제들은 신경 쓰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사도행전적 교회로 나아가는 것은 내 삶의 문제들은 신경 쓰지 않고 그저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건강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성령의 증인이 되도록 합시다. 이제 마치 초대교인들이 성전에 모이고 그들의 집으로 흩어진 것처럼 우리가 교회에 모이고 각자의 삶의 영역으로 흩어집시다. 아니, 이미 흩어져 있죠. 그리고 우리가 이제 나아갑시다. 도전합시다. 힘들고 어려운 도전인 거 알고 있습니다. 저 스스로도 아, 이거 할 수 있나? 라고 생각이 지금 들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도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증인이 되기 위해서 나아갑시다. 어려운 거 알고 있습니다. 기도합시다. 우리 눈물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으로 나아갑시다. 하나님, 내가 성령의 증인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 내가 흩어져 있으니 내 삶의 영역 가운데 성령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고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